하고 있습니다. 모두 모두 치실 때 마음속으로 세상 만물의 중생들을 구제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등을 달 겁니다. 지금 가시면 안 돼요. 맞아요. 바로 떼세요.
일달을 행할 때 공이 공한 것을 비추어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 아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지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비설신의도 무명도 무명이 다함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뜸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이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관세음보살님께 복을 청하는 여러분들은.
하루 같은 우리 인생 천년 만년 인생 한번 아차 죽어지요.